바다가 보이는 무인도에 도라지가 하나 캤는데 도라지가 있나요? 도라지 있네요. 캐보세요. 어디 가요? 하수는 안 보이죠?
예.
현재 온도 35도.
아, 너무 야물다.
왜 이래 산을 다니는지. 야, 유람선이 다니네요. 자기 휴가철이 되놓게.
존나 야물다, 이거 안 돼, 지금.
그냥 놔두지요, 뭐. 본 것만 해도 다행이지. 이거 도라지 산인가 봐요. 많이 있던데. 저 바위 틈으로 가가지고 우리 하수원아 몇 개 캡시다. 그냥 놔두고.
목해요, 목해.
오케이요. 만개입니다. 만개. 그 다음에 앵두도 있고. 야, 유람선 들어오네요. 유람선 봐요.